석계역에서 가까운 비단향 에스테틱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원장님께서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세요. 총경력 25년이고요. 게다가 제품도 아주 좋은 거를 사용을 하고 계세요. 에스테틱에서 보기 드문 근육 마디풀이 전문가 과정도 이수하셨고요. 보면 이렇게 살균도 하고 있고요. 내부에 꽃을 그리고 식물을 많이 기르고 계셔서 아주 느낌이 좋은 에스테예요. 원장님이 나비하고 꽃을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보면 제품이 진짜 좋은 것만 사용하시네요. 글랍이라든가 달러라든가 이런 것들. 매장이 참 예뻐요. 자, 퀄리티 있는 에스테틱인 비단향 에스테틱에서 지금 등 관리하고 그 작은 얼굴 만들기 시작할 거예요. 총 2시간 정도에 걸쳐서 받을 수 있고요. 가격이 엄청나게 저렴해요. 12만원인데 회원가는 10만원이라고요. 이 집은 좋은 실력 그리고 좋은 제품, 그래서 팬이 굉장히 많은 집이에요. 자, 등 관리가 다 끝났는데요. 제가 지금 그 골반하고 그리고 엉덩이 쪽에 통증, 그리고 다리 통증 이런 것도 심해요. 거북목에다가 허리도 삐뚤어졌고, 아유, 진짜 비루한 몸뚱인데 원장님께서 그런 것들을 다 풀어주셨어요. 굉장히 또 많은 도구를 사용을 했고요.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풀어주시네요. 근데도 정말 뭐랄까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거기에 진짜 좋은 제품만 사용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이 마지막에 이렇게 등에다가 아로마 오일을 바르고 좀 랩을 둘렀는데요. 아로마 오일도 향이 너무 좋아요. 어디 거냐 하니까 독일 포이 거를 사용을 하시네요. 굉장히 좀 대단하신데 욕심이 너무 없으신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고퀄리티 가성비 에스테틱이네요. 이제 작은 얼굴 윤곽 만들기, 윤곽 관리 들어갈 거예요. 자, 에스테틱에 올 때는 생얼로 오는 게 좋죠. 저는 생얼로 왔는데 지금 클렌징 했고요. 달러로 각질 제거 들어가고 있어요. 이거 하면은 얼굴이 완전 번쩍번쩍하죠. 자, 지금 크림 바르고 순환시키는 첫 단계 중이에요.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원장님이 굉장히 뭐랄까 평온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봤는데 마음이 참 편하네요. 실력도 좋으시고요. 뭐지?
자, 두피까지 막 풀어주고 계세요. 지금 제가 머리 쪽에 순환이 잘 안 되니까 머리하고 목 쪽에 맞춤형으로 진행이 또 되고 있어서 참 좋아요. 아주 시원해요. 자, 저는 엄청나게 많은 피부과 시술을 받았는데 이게 마리오네트 주름이 생겨가지고 진짜 고생 중이에요.
네.
이 원장님께서 지금 마리오네트 쪽을 중점적으로 해가지고 지금 작은 얼굴 테크닉 들어가요. 좀 이따가 손가락 넣어서 어떻게 셀프로 관리하는지도 알려주신다고 하시네요.
수 있어요.
저희 원장님 테크닉이 엄청나게 좋은데요. 여기는 막 무리해서 힘을 주지 않고도 슬슬슬슬 하면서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이렇게 풀어주시는 이 기술력이 참 대단하신데요. 지금 제가 거북목이 워낙 심해서 흉쇄 유돌근 지금 막 풀고 있어요. 다른 집에 가면은 굉장히 아프게 하는데요. 원장님은 그런 거 없이 잘 풀어주신다는 점이 진짜 좋네요. 자, 원장님의 참 퀄리티 높은 이 관리가, 이제 저는 에스테틱을 굉장히 많이 다녔는데요. 와, 진짜 마음에 드나요? 이게 인체에 대한 공부와 이해도가 높으신 분이라는 게 느껴져요. 저 아까 전에 처음에 시작할 때하고 지금 얼굴 색도 완전 달라졌죠? 대단하신데요? 엄청 좋아요. 자, 앰플 들어가요?
늦지 않게.
무슨 앰플인가요?
이게 클럽 잇몸 붉은기 있고 좀 건조하시니까 피부 장벽 강화시켜주는 그런 앰플이에요.
클럽 좋죠. 자, 앰플 관리 다 끝났고요. 이제 모델링 올릴 거예요. 참 실력이 참 월등하신 그런 곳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고요. 참 모든 게 참 뭐랄까 정갈하다? 정갈하다에 가까운 것 같아요. 원장님 성품이 참 편안한 그런 곳이네요. 재방문하기 좋은 곳이에요. 이러니까 팬이 많은 것 같아요. 자, 모델링 지금 다 끝났고요. 얼굴이 진짜 맑아졌죠? 이제 마지막 마무리인가요? 어떤 게 들어가죠?
지워야지 이제.
아, 네, 모델링 지워요.
지워야 돼요.
자, 모든 관리가 다 끝났어요. 비단향 에스테틱은 진짜 지금 보면은 피부가 완전 맑아지고 굉장히 깨끗해졌죠? 그리고 얼굴 색도 변했고요. 아주 만족스러워요. 여기 원장님께서 바디도 공부를 많이 하신 분에다가 얼굴도 테크닉이 참 뛰어나시네요. 참 좋은 곳이에요.